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원주 지역 환경미화원 노조가 원주시 시설관리공단을 상대로 투쟁에 나섰습니다. 공단이 추진하는 환경미화 운영체계 개편안 때문인데 업무 효율화로 포장된 인원 감축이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강릉 지역 아파트 공급이 늘면서 빈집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규제 완화를 통해 재건축을 활성화하는 등 빈집 문제 해결에 나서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고병원성 에이아이와 구제역 발생 위험 시기를 맞아 특별 방역이 추진됩니다. 내년 이월 말까지 유관기관 스물네 시간 비상연락체계가 가동되고 철새 도래지는 매일 소독이 실시됩니다. 농어촌 인구 감소로 학교들도 문을 닫고 있습니다. 영월의 한 작은 학교는 전학생 가정 주거비에 어학 연수까지 제공하는 등 학생 유치에 안간힘을 쏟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원주 지역의 가로청소 업무는 재작년까지 민간 업체에 맡겨져 왔습니다. 현재는 원주시 시설관리공단이 환경미화원들을 직고용해 관리, 운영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최근 공단이 내놓은 가로청소 운영체계 개편안에 환경미화원 노조가 반발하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이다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원주 혁신도시 가로청소를 담당하고 있는 환경미화원 송혜택 씨. 주택가와 도로 양옆 인도를 포함해 왕복 십 킬로미터 거리를 매일 정리합니다. 휴게 시간을 제외하고 하루 아홉 시간을 꼬박 채워도 혼자 감당하기엔 벅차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중간에 또 이면도로가 또 있고 마을도 있고, 예. 그래서 아직 유동인구가 없다 그래서 했는데 사실상 이거 사, 혼자 할 수 있는 양이 아니에요.
이런 가운데 원주시 시설관리공단이 원주시 전체 환경미화원 수를 감축하는 방안이 담긴 가로청소 운영체계 개편안을 발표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개편안의 주요 골자는 매일과 주 일 회로 청소구역을 나눠 업무 효율성을 높인다는 계획입니다. 탄력 대응을 위해 기동반도 별도 편성합니다. 공단은 개편이 이루어지면 기존 백이십육 명이던 환경미화 인력을 백십삼 명으로 조정 가능하고 일 인당 작업거리도 영 점 이 킬로미터가량 줄어든다고 예측했습니다.
우리가 그 기동반, 기동반을 편성을 해서 일 인이 하루, 일 인이 하루에 할 업무량이 미달하는 지역을 좀 통합해서 청소를 하고, 그리고 다른, 다른 청소를 담당하는 인력과 중복되는 우리 가로, 가로청소의 업무 영역이 중복되는 부분을 우리 가로청소 업무 영역에서 제외를 시켜서.
하지만 노조 측은 개편안의 근거가 부실하다고 반박합니다. 업무량의 잣대가 되는 폐기물 발생 현황과 작업 속도 기준 등에 오류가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폐기물 발생 현황 기준을 이천십팔 년으로 해 이후 늘어난 도시 규모와 인구 현황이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엉뚱하게 십 년 전에 서울 강남구에서 뭐 하던 그 수치를 가지고 그것도 일정 부분만 그 원하는 부분만 가지고 와가지고 그걸 원주시로 적용해서 현재 거리를 해보니까 인원이 이 정도가 어, 뭐 여유 인력이다, 없어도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는.
공단은 용역에 인용된 자료는 객관적 현황 분석을 위한 참고용일 뿐 개편안 수립의 결정적 근거는 아니라고 해명했습니다. 또 지방 공기업 특성상 수익성과 공공성을 모두 확보해야 해 업무 효율화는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민간에서 운영할 때하고 공단에서 운영할 때하고 똑같은 방식으로 운영을 한다면 공단을 만들어서 운영할 필요가 없습니다. 공단을 만들었으면 좀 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그리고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비용을 더 절감할 수 있을지.
민간에서 공기업으로 운영 주체가 전환된 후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추진되는 가로청소 운영체계 개편안. 이에 당사자인 환경미화원의 동의를 얻지 못하면서 당분간 노사 갈등이 불가피할 것으로 우려됩니다. 헬로TV뉴스 이다혜입니다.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을 전후로 강릉 지역의 아파트 건립이 이어졌습니다. 지금도 계속 아파트 공급은 진행 중인데요. 문제는 아파트 공급이 늘면서 주택을 중심으로 빈집이 늘고 있다는 겁니다. 박건상 기자의 보도입니다.
무너질 듯 기울어버린 담벼락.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아 나무 덤불로 둘러싸인 현관. 강릉시 노암동의 한 주택입니다. 정비되지 않은 채 흉물스럽게 방치돼 있어 주민들 사이에선 공포의 대상입니다.
아이고, 뭐 많이 기울어졌죠.
음, 음,
다 뜯어졌잖아요. 저렇게 빈 공간이 생기고 했는데
음, 동네에 빈집들이 많아요?
있어요. 저 위에도 뭐 여러 군데 있다고 얘기는 들었어요.
음. 지난 이천십육 년 삼백이십 채였던 강릉 지역 빈집은 올 상반기 사백 채를 넘었습니다. 이공일팔 평창 동계올림픽을 전후로 강릉의 아파트 공급이 이어지면서 노후된 주택을 중심으로 빈집이 증가한 겁니다.
신규 아파트 공급이 늘어나면서 빈집도 함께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시외하고 농촌 지역에 오래되고 낡은 주택과 건물을 중심으로 빈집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강릉시는 빈집 정비를 위해 해마다 이억 원의 예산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매년 육십 채씩 철거하며 도시를 정비하고 있습니다. 정비 사업이 빈집 발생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도시 미관뿐만 아니라 안전사고 위험도 높아 관리가 시급한 상황입니다.
아직까지 파악조차 되지 않은 빈집은 더욱 많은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에 행정적 지원을 통해 빈집 정비 사업에 속도를 내야 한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결국은 용적률에 대한 부분이거든요. 심의위원회를 통해서 좀 완화를 시키고 거기에 대한 비용을 최소화로 우리가 좀 부담을 해준다고 하면 어, 향후 이 빈집에 대한 문제점이 조금 해결될 수 있는 대책 방안으로 쓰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강릉시는 하반기 실태조사 용역을 통해 부동산 시장 안정화 등 체계적 관리에 나설 계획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박건상입니다.
지난 사 일 오후 세 시 오십 분쯤 강릉시 왕산면에서 오 톤 화물트럭이 도로를 벗어나 오 미터 아래로 추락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소방당국은 크레인 등 장비와 인력을 투입해 오후 일곱 시쯤 운전자 A씨를 구조했습니다. 구조 당시 A씨는 심정지 상태였으며 인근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숨졌습니다. 경찰은 사고가 발생한 지점이 커브길인 점 등을 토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농어촌 인구가 줄면서 문을 닫는 학교가 점점 늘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사라질 위기에 놓인 학교를 살리기 위한 다양한 정책이 추진되고 있는데요. 영월의 한 작은 학교는 주거비에다가 어학 연수까지 제공하는 등 파격적인 지원책을 내놓으며 학생 유치에 나섰습니다. 김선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보호장구를 입고 말 위에 올라탄 학생들. 말과 교감하며 트랙을 도는 모습이 제법 능숙합니다. 또 다른 수업 시간, 선생님의 신호에 맞춰 학생들이 드론을 띄웁니다. 새로운 레저 스포츠로 주목받고 있는 드론 축구 수업입니다.
처음엔 되게 어렵다 싶어가지고 적응이 안 됐었는데 뭐 몇 번씩 다녀보니까 되게 익숙해지고 이런 수업도 괜찮다 뭐 이렇게 느꼈어요.
폐광 지역에 있는 영월 신천초등학교. 한때는 전교생이 오백 명을 웃돌았는데 지금은 학생 수가 크게 줄어 스물네 명만 남았습니다. 팔십여 년 역사를 가진 학교가 사라질 위기에 처하자 학교가 자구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지자체 지원을 받아 학생들에게 승마와 영어, 드론 등 특성화 교육을 하고 해외 어학연수까지 제공합니다. 전입생을 늘리기 위해서 다른 시군에서 전학 올 경우 매달 사십만 원씩 주거비도 지원합니다.
지금 영월군의 학생 수도 점차 줄어들고 있고 그에 따라서 초등학교 학생 수도 점차 줄어들고 있는데 어, 저희 학교에 이제 전입생들이 좀 많이 늘어서 본교가 좀 아이들이 좀 많은 환경에서 학생들이 많은 환경에서 그 교육을 받고자 희망하는 바입니다.
최근 십 년 사이 도내 문을 닫은 학교는 모두 사십여 곳.
학생을 유치하기 위한 학교와 지자체의 노력이 지역에 활기를 가져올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선아입니다.
강원도의회 제삼백사 회 임시회가 오 일 개회돼 십일 일간의 일정으로 진행됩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가축 살처분 등에 의한 심리적 외상 예방과 치료에 관한 조례안 등 사십여 건의 안건을 심의 의결합니다. 특히 오 일 본회의에서는 국민의힘 심상화, 더불어민주당 정수진 의원이 알펜시아 매각과 관련한 오 분 발언을 해 논란을 드러냈습니다.
최종 입찰에 참가한 케이에이치 강원개발 외 나머지 한 기업이 케이에이치그룹에 관련된 회사라는 강원도 기획조정실장의 증언이 있는 만큼 입찰 방해죄 및 공정거래법 위반 혐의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천십 년 완공된 이후 알펜시아 리조트는 세금 먹는 하마로 불려온 강원도민의 짐덩어리였습니다. 그런데 지지부진하던 매각이 성사되자 근거 없는 의혹을 확대 재생산해서 매각을 정치화하고.
이 밖에도 십이 일부터 사흘간은 도정과 교육행정에 대한 질의가 이어집니다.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와 구제역 발생 위험 시기를 맞아 특별 방역 대책이 추진됩니다. 강원도 에이아이 구제역 방역대책본부는 시월부터 내년 이월 말까지를 특별 방역대책 기간으로 정했습니다. 또 유관기관 등 스물여섯 개의 기관에 상황실을 설치해 이십사 시간 비상연락체계를 구축하고 철새 도래지 매일 소독과 축산 차량 출입 통제, 자율 방역 점검 체계 강화 등을 추진합니다. 구제역은 지난 이천십구 년 충주에서 발생 후 국내에 추가 발생이 없었지만 최근 중국, 몽골 등 주변국에서 계속 발생하고 있고 고병원성 에이아이도 아시아에서 지난해 대비 세 배가량 증가했습니다. 강원도가 산업자원통상부의 이천이십이 년 신재생에너지 융복합 지원사업 국비 지원 최종 대상으로 선정됐습니다. 강원도는 이번 사업 선정으로 올해보다 십일 퍼센트 증가한 백오십이억 원의 국비를 확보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통해 원주시 등 아홉 개 시군에서 일반 주택과 공공시설 등 이천칠백여 개소에 태양광과 태양열, 지열 등의 설비를 보급합니다. 강원도는 이번 사업을 통해 연간 만 천오백구십삼 메가와트시의 전력 생산과 난방유 대체를 통한 온실가스 감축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강원경찰이 시월 한 달간 행락철 교통관리에 나섭니다. 먼저 암행 순찰차를 활용해 인도주행과 신호 위반 등 보행자를 위협하는 행위를 단속합니다. 또 이와 함께 고속도로와 주요 국도 내 음주운전이나 과속, 난폭운전에 대한 단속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최근 삼 년간 도내에서는 가을 행락철인 시월 통행량이 팔월 다음으로 많았으며 교통사고 사망자 또한 월 평균 십칠 점 삼 명으로 나타났습니다.
강원도 소관 기간제 근로자에 적용되는 내년도 생활임금 시급이 올해보다 오 점 이 퍼센트 인상된 만 칠백팔십오 원으로 결정됐습니다. 강원도 생활임금위원회는 심의를 통해 내년도 생활임금을 고용노동부가 고시한 최저임금 시급 구천백육십 원보다 십칠 점 칠 퍼센트 많은 수준으로 인상했다고 밝혔습니다. 생활임금은 도 본청과 직속기관 등에 근무하는 기간제 근로자, 도 출자, 출연기관 소속 기간제 근로자 사백팔십칠 명에게 적용됩니다. 생활임금 제도는 저임금 근로자의 생활 안정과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한 제도로 공무원 보수 인상률과 물가지수 상승률, 최저생계비 인상률 등을 반영해 결정됩니다. 동해시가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를 오는 십칠 일까지 이 주 연장합니다. 이에 따라 사적 모임은 접종 완료자 포함 최대 여덟 명까지 가능하고 미접종자는 네 명까지만 허용됩니다. 사 일 현재 동해시 일 차 접종자는 칠만 명을 넘어섰고 이 차 접종 인원은 오만 명을 넘어 오십칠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인제군이 십이월까지 모든 군민을 대상으로 상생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인제군은 코로나십구 장기화와 경제 위기 속에 군민에 대한 보편적 지원이 필요하다는 지역 공감대가 형성돼 정부 지원금을 받지 못하는 군민 이천삼십 명을 대상으로 추가 지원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대상자는 이달 중순부터 십이월 말까지 행정복지센터에 신청하면 되고 대상자 한 명당 이십오만 원 상당의 인제사랑상품권이 지급됩니다. 단군 기원 사천삼백오십사 년을 맞아 지난 삼 일 개천절 태백산 천제단에서 태백산 천제가 봉행됐습니다. 태백문화원은 이날 류태오 태백시장 등 지역 각계 인사들이 제사장으로 참여한 가운데 세계 평화, 민족 통일, 국태민안 등을 기원하는 천제를 봉행했습니다. 국가지정 중요 민속문화재 제이백이십팔 호인 태백산 천제단에서는 해마다 개천절을 맞아 시민과 탐방객들이 하는 천제가 봉행되며 올해에는 코로나십구 확산 우려에 따라 내외빈 초청과 음복 나눔 등은 생략됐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헬로티비 뉴스는 언제나 지역 주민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